안녕하세요. 애니멀 해수인티비의 해수입니다. 오늘은 짜잔, 우리 애들이 여기에 옮겼는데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. 지금 여기가 풍선몰리, 얘네가 구피, 여기 나비이파, 여기 우렁이가 있습니다. 여기 이 네 종류의 애들이 진짜 잘 살고 있어요. 나비이파는 거울 보고 있나? 이거 유리인데? 거울 보고 있네? 그리고 우리 풍선몰리 들은 여덟 마리 아직 남아있고요. 그리고 우리 구피들 왜 계속 애교 행동을 하고 있지? 애교하는 거? 아, 이게 애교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제가 구피들 잘 몰라, 몰라가지고요. <laughs> 어쨌든 우리 수컷 구피 이름이 정해졌어요. 제 친구가 지어준 이름인데 돌이에요. 여기 얘가, 얘가 돌이, 얘, 얘, 얘가 돌이. 얘는 라라. 이름 예쁘게 지었죠? 여기 안에 있는 요 돌이란 애가 색깔이 진짜 예뻐요. 어떤 종류인지 모르겠는데 신기해요. 오, 신기해, 신기해. 여기 우렁이는 오늘은 자나? 모르겠다. 우리 나비이파는 아직도 거울을 보고 있습니다. 자기 얼굴이 마음에 안 드나? 아니면 예쁜가? 암컷이, 암컷인지 수컷인지는 나비이파는 모르겠고요. 어, 우렁이도 모르겠고요. 얘는 암수 있고요. 얘네 풍선몰리들도 암수 있을 거예요. 어, 우리 구피. 얘는 친구네 집에서 데려온 애라 익숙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잘 익숙해지더라고요. 먹이도 잘 먹, 먹이도 잘 먹고. 우리 구피, 나비비파. 자, 오늘은 그럼 여기에서 마칠게요. 빠이빠이. 딴딴딴딴딴. 빠이빠이.